이제 오늘 강의할 내용은 16배속 공부법입니다. 그러니까 이 책을 쓴 사람이 정말 대단한 게 1년 공부해서 동경대 가고 또 1년 공부해서 하버드 가고 일본에서는 공부의 신이라고 하거든요. 어떻게 이렇게 공부의 신이 됐나. 보통 이제 그 공부법의 책을 보면 그래요. 뭐 열심히 공부하고 시간 활용을 잘해라 이런 내용은 많은데 머리를 좋게 해주겠다 이런 내용이 나온 책은 거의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사람은 머리도 좋게 해준대요. 그래서 보니까 제 주변에도 제가 옛날에 과외를 해서 그 반에서 30몇 등 했던 애가 한 거의 1년 안 돼, 1년 좀 돼서 카이스트 간 애들도 있고, 뭐 제 사촌 동생 정도만 해도 거의 뭐 꼴등이고 답안지 한번 써본 적도 없는 애가 <coughs> 다음에 전교 1등도 하고, 그러니까 저하고 같이 공부했던 사람들 성적이 많이 올랐거든요. 근데 잘 생각을 해보면 그 과외를 했거나 사람들한테 공부를 가르쳐줬을 때 제 특징이 계속 그 공부만 시켰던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올라갔을까 생각을 해봤어요. 그랬더니 이 사람이 가장 많이 썼던 게 지두력이라고 해서 머리를 좋아지게 하는 방법이더라고요. 그걸 제가 많이 시켰던 것 같아요, 동생한테. 그리고 우리 같이 일하는 사람들한테도 그것들을 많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. 시켰던 것 같아요. 그럼 한번 지금부터 어떻게 하면 이렇게 머리가 좋아지고 성과가 빨리 이루어지는지 보여드릴게요. 강의를 해드릴게요. 먼저 이제 학습 성과는, 이 학습 성과라는 건 어떻게 보면 이제 저희가 발전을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저 회사는 간단해요. 회사 구성원들의 능력의 한 만큼 회사가 성장을 하겠죠. 이제 거기서 이제 예를 들어서 비전이나 마음이 잘 맞는다면 시너지가 있겠고, 사이가 안 좋다면은 그 합보다 좀 적겠죠. 어쨌든 우리가 얼마나 알고 얼마나 잘하느냐가 회사의 미래에 대해서 미래가 달려있다고 생각이 돼요. 그럼 또 개인도 마찬가지고요. 그렇게 하면 뭐가 그러면 학습 성과를 좌우하냐. 첫 번째 지두력. 저 이런 말은 처음 들어봤거든요. 일본 책들은 항상 그렇더라고요. 그 걔네가 한자어가 많아가지고 그걸 또 번역을 하면 참 깝깝한 단어들이 나오더라고요. 이런 지두력 같이. 이거 그냥 머리 좋아지는 거. 두 번째 전략, 세 번째 시간, 네 번째 효율이거든요. 그래서 16배속이라는 건 뭐냐면 얘네들을 두 배씩 올려서 16배의 효과를 이루겠다. 그러니까 남들 1시간 할 때 나는 이렇게 1시간 하면 16, 남들 16시간 할 거를 내가 1시간 안에 해버리는 거죠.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 하루에 기껏 우리가 뭐 죽어라고 해봐야 10시간 하기 참 힘든데 하루에 뭐 꾸준히 뭐 학원 같은 것도 하루에 2시간이면 우리가 1시간 공부하면 다른 사람 8일 공부를 하는 거잖아요. 그렇게 하면 남들 8년 공부할 거 우리 1년만 공부하면 되잖아요. 그러니까 특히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제가 제일 못했던 게 경영학 마케팅이었거든요. 당연히 못했겠죠. 공대 출신이고. 그 다음에 경영학 원론을 듣고 회계를 듣는 순간부터 대학교 때 느낌이 나요. 내가 정말 이거 들었다간 F만 15으로 맞겠구나 하면서 전부 다 자연과학 쪽으로 들었거든요. 이건 저한테 너무 어려운 공부였어요. 왜냐면 자연과학은 답이 있어가지고 명확하게 풀면 되는데 사회과학은 답도 없는 것 같고 말장난하는 것 같고 쓰면은 엉뚱한 말 쓰고 하니까. 그랬는데 그러니까 제가 앞으로 설명을 하겠지만 저도 모르게 여기 있었던 방법을 쓰게 됐던 거예요. 그랬더니 한 3년 공부해서 이제 이 분야에서 뭐 경영, 마케팅, 협상, 사회과학 분야에서는 전부 다 강의를 해봤던 것 같아요. 제일 훌륭한 곳에서. 그것도 그냥 일반 뭐 대학생들 모아놓은 게 아니고 뭐 석박사들이나 그 분야의 최고 전문가들을 모아놓고 가르쳤던 것 같아요. 신기하잖아요. 3년에 그것도 한 분야가 아니고 거기 있는 모든 분야들을 다 모든 분야의 전문가가 됐던. 한번 계산을 해봤어요. 3년이면 3, 6, 18, 3, 1은 3, 48년, 50년 정도 공부를 하게 된 거더라고요. 남들 1년 공부. 제가 3년을 했으면 50년 동안. 그렇게 되니까 그랬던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이 책을 읽으면서 너무 신기했어요. 그럼 지금부터 16배속 공부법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. 먼저 지두력, 머리 좋아지는 거. 제일 첫 번째는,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잖아요. 뭐 공부 못하면은, 아, 쟤는 머리가 좋아서 나는 똑같이 공부해도 쟤는 머리가 좋으니까 더 잘한다. 쟤는 머리가 나쁘니까 더 못한다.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못하는 거에 대해서는 이 머리가 좋다는 거, 그 IQ나 뭐 이런 정해진 이런 두뇌, 이런 것들은 향상이 잘 안 된다고 우리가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말들이 나오는 것 같거든요. 쟤는 머리가 좋아서 잘하는 거다. 이건 머리가 좋아질 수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안다면은 그런 말이 나올 필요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참 사람들이 많이 그 오류에 빠져 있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제가 볼 때 머리 좋아지거든요. 머리를 좋아지기보단 그동안 그 사람의 머리를 안 쓴 게 맞는 것 같아요. 안 쓴 머리를 써가지고 좋아지기보단 원래 좋은 건데 이 사람이 워낙 안 썼으니까. 그쵸? 하지만은 안 쓴 사람의 생활 패턴은 항상 안 써요. 그렇기 때문에 공부할 때만 잠깐, 이 공부를 할 때 머리가 10군데에서 이렇게 전부 다 종합을 해서 하나가 나와야 되는데 얘는 10군데를 써본 적이 없으니까 공부할 때 한 군데로만 10배의 부하를 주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결국 빨리 지치고 못하더라고요. 시간은 죽어라고 놔도. 그럼 어떻게 하면은 이런 것들을 잘할 수 있는지. 그러니까 다른 것들은 되게 의학적인 관점에서 가는데 의학적인 관점에서 얘기를 하면 단점이 뭐냐면 첫 번째 지루하고 두 번째 짜증나고 세 번째 졸리고. 그래서 가장 좋은 건 지금 당장 우리가 어떻게 행동을 하면 의학적인 건 필요 없더라도 어떤 행동을 하면 우리가 머리가 좋아지는지 이렇게 알려주면 사람들이 편하잖아요. 이 책은 이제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.
먼저 지두력은 간단하게 이 세 가지를 하면 발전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첫 번째 읽기, 두 번째 쓰기, 세 번째 셈하기. 제 읽기하고 셈하기는 잘 몰랐는데 쓰기는 정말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제가 연구소에 이번에 그 글로텍이라는 회사에서 연구소장을 맡으면서 계속 이제 글을 쓸 일이 참 많았거든요. 이 글을 쓰면서 참 머리가 단련이 되고 체계가 잡혀 있는 사람이 된 것 같아요. 모든 물건들이 다 체계적으로 잡혀지고 사업이나 비즈니스나 모든 것들이 체계적으로 다 정리가 되더라고요. 하나를 딱 보면. 그 다음에 읽기 같은 경우는 제가 책을 읽기 전 삶이랑 읽은 후 삶이랑을 비교하면 뭐 셈하기는 원래부터 좋아했으니까. 하지만 이제 셈하기를 못했던 이제 경영하고 교수들하고 일을 할 경우에는 셈하기를 너무 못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이제 숫자로 이렇게 현상들을 얘기를 해주면 빨리빨리 이해하고 그쪽으로 계속 알려주다 보니까 이쪽이 창의력이 올라가는 경우를 봤어요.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제일 중요하더라고요. 그럼 이 세 가지를 어떻게 기르냐? 첫 번째 볼게요. 뭐 맨날 얘기하죠. 독서. 읽기는 독서력이 가장 중요하대요. 그러니까 잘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가진 지식들, 우리가 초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우리가 한글이 과연 책이 없다면, 문자가 없다면 우리가 한글을 익힐 수가 있었을까요? 우리 인간한테 글자나 문자나 책을 다 없애버린다. 오늘부터 책과 문자와 글이 없겠다. 이렇게 되면은 과연 우리 자손들이 우리보다 똑똑할 수 있을까요? 정말 지식이 이렇게 올라갈 수 있을까요? 이건 없겠죠. 독서력이라는 게 되게 중요한 게 우리가 어떤 뭐 하다못해 인터넷을 하더라도 거기에 나온 정보가, 거기에 나온 글들은 똑같은데 우리가 여기서 전부 다 그 글을 읽고 어떤 걸 느꼈는지 얘기하면 아마 큰 차이가 날 거예요. 어떤 사람 같은 경우는 거기 있는 단어도 잘 이해를 못하는 경우도 있고 하니까. 그럼 이런 독서력은 어떻게 기르는지 지금부터 이제.